자, 지금부터 문제 14번을 다뤄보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좌표 평면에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 길이가 2짜리 원이 있다 설명되어 있고요. 근데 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수함수, 로그함수 나왔어요. 근데 1, 4분면에서 만나는 두 점을 각각 A, 그 다음 B라고 할 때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현재 원, 지수함수, 로그함수예요. 그러면 서로가 도형의 방정식이라든지 함수의 종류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것은 연산이 안 됩니다. 다시 말하면 연산이 안 되는 설정을 줄 테니까 좌표를 구할 수 있다 없다? 그러면 없다가 정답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이걸 대소비교할 거냐라는 문제인데, 첫 번째는 일단 상대방이 원하는 대로 좌표, 축, 도형, 함수가 나오면 그림을 그려보는 게 맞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이기 때문에 이게 같은 체가 아니야. 그러니까 요거 어떻게 비교하지 않으면 지수는 지수, 로그는 로그끼리 대소 비교를 할 수밖에 없죠. 자, 그렇다면 이제 일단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y는 x라는 직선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축에 바싹 붙는 그림. 그리고 하나는 3의 x승이고 또 하나는 축에서 좀 멀어지는 그림을 그려주자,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것은 2의 x승. 그러니까 미수가 크면 클수록 축에 붙는다라는 걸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역함수라면 반드시 똑같은 과정에서 하나는 축에 바싹 붙는 그림, 하나는 축에서 좀 멀어지는 그림을 그려주시면 좋죠. 그렇다면 이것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로그 3의 x다. 여기는 로그 2의 x다 라는 걸 확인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문제가 주는 것처럼 원하고 지수함수가 만나는 점, 원하고 지수함수가 만나는 점, 요거를 a라고 하자, 이게 되는 거예요. 여기를 x1, y1 이게 될 거고요. 그렇다면 이것이 y equal x 대칭이니까 이걸 a-라고 잡아준다면 여기는 y1, x1이다 설명할 수 있어요. 또한 현재 로그 함수가 만나는 이 점을 b, 그렇다면 이것은 x2, y2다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여기는 b-를 잡아준다면 여기는 대칭이니까 y2, x2다 라고 설명을 달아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서 x끼리 비교하든지 y끼리 비교하는 설정을 만들어주면 된다. 자, 그랬더니 기역번에서 뭐라 물어봤냐면 x2가 y1보다 크냐라고 물어봤어요. x2가 y1보다 크냐. 그러니까 이것을 하나는 x 성분이고 하나는 y 성분이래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결국 이것은 대소비교일 때 동일 조건이 부여가 돼야 한다. 그러면 x는 x끼리, y는 y끼리 대소비교가 돼야겠죠.
그렇다면 이것은 같은 성분일 거야. 그러면 뭐야? 여기가 바로 x2다 설명이 되는 거고, 여기 있는 y1은 바로 여기가 y1. 그쵸? 여기는 x좌표가 y1, 여기는 x좌표가 x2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x2가 다 y1보다 크다는 이 말은 당연히 참이다. 이렇게 설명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가 x성분, 하나는 y성분이 아니고 둘 다 x성분이었다. 알았죠? 다음 니은번. 니은번에서는 y1분의 x2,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x1분의 y2, 그것은 1 플러스예요. 여기는 x1, y1, 그리고 위쪽에 있는 건 x2, y2다 설명이 돼 있어요. 일단은 요걸 최적화 정리하는데 아무래도 이걸 쭉 보시면 알겠지만 x1, y1이 전부 분모에 깔려 있단 말이야. 근데 x1, y1이 어떠니 하면 여기가 1사분면이에요. 그럼 1사분면이면 x1과 y1은 둘 다 양수다. 나는 그래서 양변에 x1, y1을 곱해줬어요. 그래준다면 여기는 x1, x2가 될 거야. 여기는 하나 지워지고 x1, y1. 여기도 마찬가지 x1 지워지면 여기는 y1, y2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얼마 나오니? 그러면 x1, y1. 여기는 지워지면 x2, y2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걸 살짝 넘겨줬더니 현재 x1, x2, y1, y2, 그 다음에 마이너스 x1, y1, 마이너스 x2, y2, 이게 0보다 크냐라고 질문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은 같은 성분끼리 x1을 살짝 묶어줬어요. 그랬더니 x2 마이너스 y1이 나왔고, 이렇게 묶어준다면 y2로 묶으면서 y1 마이너스 x2다 설명할 수 있죠. 예. 자, 이렇게 묶어놨어요. 그러면 보니까 여기랑 여기랑도 얼추 모양이 비슷하죠. 그러니까 모양 위치를 살짝 바꿔주면서 마이너스를 취해준다면 x2 마이너스 y1, 그 다음에 곱하기 x1 마이너스 y2다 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야. 참고로 앞에서 x2 마이너스 y1은 양수다 라고 설명이 돼 있어요. 그렇다면 x1이 y2보다 크냐? 라고 묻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 와보니까 x1이 y2, 여기가 쉽게 말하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여기가 x 성분 x1, 그럼 여기가 뭐야? 그러면 여기는 y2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x 성분이 봤을 때 x1이 y2보다 더 크네. 그럼 x1이 더 크기 때문에 이 말은 참이다 라고 설명을 달아줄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기역과 니은번을 쉽게 문제를 풀 수 있다. 그럼 가장 중요했던 키워드가 뭐다? 바로 좌표값을 일일이, 좌표의 실제 값을 구할 수는 없지만 좌표에 대한 대소비교를 위해서 동일 함수를 같이 지수와 로그를 같이 양쪽으로 준비해 놓으면 x 성분 또는 y 성분으로 비교해 볼 수가 있겠다라고 설명해 주는 겁니다. 자, 이어서 이제 마지막 디귿번만 보면 되는데 살짝 지워주면요. 디귿번의 과정은 어떻습니까? 상대방이 물어보는 건 x1, x2, 그 다음에 마이너스 y1, y2, 그것은 x1-y1이다. 그거보다 크다 설명돼 있죠? x1, x2, y1, y2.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것은 x1-y1. 마찬가지 과정을 살짝 넘겨줬어요. x1, x2, 마이너스 y1, y2, 마이너스 x1, 플러스 y1. 자, 이렇게 설명이 돼 있죠. 그러면 쉽게 설명하면 요 x1으로 묶어준다면 x1은 x2-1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서 요 두 개를 묶어줄 수 있겠고, 넘겨버린다면 사실은 y1 뺐을 때 y2-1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겠죠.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설명해주면 요것은 남겨놓고요. y 값은 우변 넘겨주자. 그러면 y1, y2에서 마이너스 y1이다 설명했으니까 y1 빼주면 y2 마이너스 y1임을 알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뭐야? 기본적으로 요 y1을 당겨줍시다. y1분의 x1. 여기는 x2 마이너스 1분의 y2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예. 자, 그렇다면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했는데 이게 뭐예요? 그러면 이거는 0,0과 y1, x, y1, 얼마 나오죠? x1이죠? 요거 사이의 기울기야, 이 뜻이야. 뭔지는 모르겠는데 0,0 여기 있어. 0,0 여기 있어. 그리고 y1, x1 요거야, 이게 되는 거죠. 0,0하고 그 다음에 y1, x1 사이의 기울기다, 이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의 기울기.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증가는 확실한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x2-1인데 잠시 아까 설명했던 내용 살짝 보시면 여기 x2죠? 그러니까 x2는 확실하게 얼마보다 여기 있는 1보다는 오른쪽에 있는 당연히 x2가 1보다 크다는 건 이미 확실하게 증명이 됐으니까 요거 넘겨주는 과정에서 부호는 안 바뀔 거고요. 얘가 뭡니까? 라고 하면 x2, y2와 1,1 사이의 기울기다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x2, y2를 찾아주세요. x2, y2 여기 있습니다. 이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1,1 어디 있어요? 그러면 1,1이면 여기 있는 1,1 잡아준다면 여기에 되면서 요거를 연결하는 기울기다. 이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는 주황색 직선이다가 될 거고 얘가 바로 초록색 직선이다가 될 거야. 그러면 우리가 그림상에서 보더라도 쉽게 알 수 있는 건 그림이 약간의 왜곡이 있다 하더라도 아무래도 초록색이 주황색보다 더 가파르다는 건 누구나 다 눈을 봐도 확인할 수 있다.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디귿번은 참입니까 거짓입니까? 라고 한다면 정답이 맞다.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옳습니다. 그래서 정답 몇 번이다? 5번이다. 이렇게 가볍게 체크를 해주시면 된다. 알겠죠? 이 문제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해설지에 있는 해답보다는 선생님이 설명했던 이 내용을 바탕으로 공부하는 습관을 갖춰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다음 문제 설명해 드립니다.